오늘도 귀한 하나님의 은혜 찬양과 또 함께 예배 드리면서 말씀을 들으면서 함께 예배 드리면서 하나님을 깊이 만나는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만왕의 왕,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날 위에 그 보혈을 흘렸네. 주 십자가, 주 십자가 못 박힘은 속죄함 아닌가. 그 긍휼함과 큰 은혜 반할 수 없도다. 십자가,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내 기쁨 영원하도다. 늘 울어도 늘 울어도 그 은혜 다 갚을 수 없네. 나 주님께 몸 바쳐서 주의 일 있으리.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 내 눈 밝았네. 참내 기쁨 영원한. 다시 한번 만왕의 왕 내 주께서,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 나 이 벌레 같은 나 위에 그 보혈 흘렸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함께 두 손 높이 들어서 함께 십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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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아멘.
아멘. 저는 이렇게 사도 이 신경도 우리 신앙 고백이죠. 이 신앙 고백을 참 할 때마다 이렇게 뭐 세상이 확 열리는 듯한 느낌의 예, 느낌을 받아요. 그냥 느낌이라는 거죠. 어, 이 고백이라는 것은 작은 마음을 활짝 주님을 향하여서 예, 마음을 여는 것입니다. 내가 이 고백을 통하여서 사랑 고백도 그런 거 아니겠어요? 사랑을 고백하니까 그 상대의 마음이 활짝 열려서 나를 받아주고 또 나의 부족함도 알아주고, 이게 신앙, 이게 고백이잖아요. 이 신앙 고백도 마찬가지예요.
아멘.
내가 좀 부족하고 좀 부족, 좀 못생겨 <laughs> 보여도 또 가진 거는 없고 또 연약해 보여도 우리 하나님께 신앙 고백을 통하여서 우리 하나님의 그 크신 두 팔을 벌리게 하시고 우리가 그 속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오늘 신앙 고백의 이 모습들 꼭 기억하면서 이 신앙 고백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활짝 팔을 열, 벌리시면서 나를 안아주고 계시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서 그 고백 한 구절 한 구절, 사도들의 고백이긴 하지만 그 사도들의 그 마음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든 고백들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런 소망을 담고 소원을 담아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아멘.
삶의 작은 일에도 그 마음을 알기 원하네. 그 길, 그 좁은 길로 가기 원해. 나의 작음을 알고 그분의 크심을 알며 소망 그 깊은 길로 가기 원하네. 삶의 작은 일에도 그 맘을 알기 원하네. 그 길, 그 좁은 길로 가기 원해. 나의 작음을 알고 그분의 크심을 알며 소망, 소망 그 깊은 길로 가기 원하네. 저 높이 솟은 산이 되기보다 여기 오름직한 동산이 되길, 내가 가는 길만 비추기보다는 누군가의 길을 비춰준다면 내가 노래하듯이 또 내가 얘기하듯이 살기 나 그렇게 죽기 원하네. 삶의 한 절이라도 그분을 닮기 원하네. 사랑 그 높은 길로 가기 원하네. 저 높이 저 높이 솟은 산이 되기보다 여기 오름직한 동산이 되길, 내 가는 길만 비추기보다는 누군가의 길을 비춰준다면 내가 노래하듯이 또 내가 얘기하듯이 살기 나 그렇게 죽기 원하네. 삶의 한 절이라도 그분을 닮기 원하네. 사랑 그 좁은 길로 가기 원하네. 한 번만 다시요. 저 높이 솟은 저 높이 솟은 산이 되기보다 여기 오름직한 동산이 되길, 내가 아는 길만 비추기보다는 누군가의 길을 비춰준다면 내가 노래하듯이 또 내가 얘기하듯이 살길, 난 그렇게 죽기 원하네. 삶의 한 절이라도 그분을 닮기 원하네. 사랑 그 깊은 길로 가기 원하네. 그 깊은 길로, 그 깊은 길로 가기 원하네. 그 깊은 길로 가기 원하네. 아멘. 그 깊은 길로 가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박수하면서 함께 우리 모든 마음들을 주님께서 아심에 가장 좋은 것을 채우시고 우리 가장 좋은 곳으로 인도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천국은 마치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다시 한번 천국은 마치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다같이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춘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춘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같이 그 보석 발견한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춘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춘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계속해서 구주 예수 구주 예수 의지함 심히 기쁜 일세. 영생 허락받았으니 의심하지 구주 예수 의지함이 구주 예수 의지함 심히 기쁜 일세. 구름 밑에 나의 발 그의 피에 적시네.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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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계속해서 구주 예수 구주 예수 의지하여 죄악 벗어버리네. 가위 받고 영생함을 주께 모두 얻어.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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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원함을 얻었네. 영원 무궁 지나도록 주여 함께하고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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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우리 두 손을 가슴에 얹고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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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는 것은 받은 증거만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다시 한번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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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는 것은 받은 증거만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고된 수고도 다 헛될 뿐이라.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믿음이 없이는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고된 수고도 다 헛될 뿐이라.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믿음이 없이는 예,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고된 수고도 다 헛될 뿐이라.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우리 두 손을 이렇게 높이 들어서 믿음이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고된 수고도 다 헛될 뿐이라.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기다립니다. 믿음이 없는 우리의 모습을 우리 주님께서 한탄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믿음만 있으면 모든 어려움들을 다 이겨낼 수 그 있다는 그 진리를 우리가 다시 한번 깊이 묵상하면서 또 깨달으면서 나아가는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고된 수고도 다 헛될 뿐이라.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 다시 한번 우리 두 손을 가슴에 안고 믿음이 없이는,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고된 수고도 다 헛될 뿐이라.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우리 그런 마음들 계신 분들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